쉽게 살 빼고 싶어요. 그래도 안 먹으면 빠지지 않을까요? 잘 하다가 의지가 없어질 때 어떻게 하나요? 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영상 이 탄을 들고 왔는데 사실 제가 이 탄은 벌써 촬영도 해놓고 이미 편집도 거의 다 끝을 내놨거든요. 근데 일 편 이후에 댓글이 거의 천오백 개 넘게 달리고 여러분들이 막 질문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아 제가 이것도 말해줘야 되고 저것도 말해줘야 되고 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됐어요. <laughs> 다이어트 그냥 덜 먹고 더 움직이면 된다, 뭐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냐, 그런 이야기도 되게 많았어요. 물론 다이어트라는 건 정말 그냥 덜 먹고 더 많이 움직이면 되는 건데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laughs> 이거는 진짜 그냥 공부 열심히 하면 서울대 갈 수 있다, 이런 말이랑 전혀 다를 바가 없어요. 누구나 알지만 쉽게 하지 못하는? 그래서 사실 제 다이어트 방식은 그냥 전형적인 정석 다이어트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길게 이야기를 하는 건 여러분들이 몰라서 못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알아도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이거를 제가 조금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랍니다. <laughs> 구체적인 운동법이랑 식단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그냥 제가 지난번 영상에 말했던 게 전부예요. 저는 헬스장 처음 갔을 때 그냥 부위별로 운동 다 하나씩 하고 그렇게 해서 웨이트 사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유산소 사십 분 정도, 그게 다예요. 식단도 많은 분들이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없어요. 그냥 평소에 먹는 대로 먹었고 간식 안 먹고 외식 줄이고 야식 안 먹고 이게 전부예요. 그래서 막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 먹을 거 사는 게 너무 힘들다 라고 하시는데 저도 뭐 특별한 거 사 먹은 거 없어요. 그냥 평소에 먹는 대로 먹었고 그걸 좀 덜 먹은 것 뿐이고 뭐 닭가슴살이라든지 두부 같은 거, 계란 같은 거를 오히려 챙겨 먹었지 뭐 막 그런 특별한 거 먹은 거 하나도 없어요. 몸에 근육이 많아요 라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제가 일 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몸에 근육이 많지 않으실걸요? <laughs> 많다고 해도 그게 지방이 똑같이 많을 거예요. 근육이 표준 이상이라고 해도 지방이 근육보다 많으면 그거는 근육형 몸이 아니에요. 그냥 지방형 몸입니다. 근육도 많고 지방도 많고. 뭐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많이 해서 몸에 근육이 많아요, 몸이 단단해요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셨는데 저는 어렸을 때 수영선수였어요. 그래서 몸이 되게 막 단단하고 그랬거든요. 허벅지도 그렇고 팔뚝도 그렇고 다 단단해서 당연히 이게 근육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평소에도 운동을 많이 했고 아니더라고요. <laughs> 인바디를 재니까 체지방이 훨씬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바디를 재서 근육이 지방보다 많지 않은 이상 여러분들은 근육이 많은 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바디를 꼭 재보고 제가 키가 몇인데 몸무게는 몇이에요? 살 빼야 되나요? 키랑 몸무게랑 상관없이 근육량, 체지방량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감량해야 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닌 사람일 수도 있어요. 제가 똑같은 오십사였지만 이 오십사랑 이 오십사랑 <laughs> 전혀 다르듯이 네, 한번 꼭 인바디를 재보시고 본인의 몸을 정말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다이어트 방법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 운동을 하다가 왜 헬스장을 갔어요? 꼭 헬스장을 가야 돼요? 꼭 헬스장을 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다이어터 분들이 집에서 운동하면서 살을 빼신 분들도 많고 본인이 잘 맞기만 한다면 굳이 뭐 헬스장을 안 가도 되지만 그냥 저는 그게 잘 맞지 않았고 이게 조금씩 무겁게 무게를 어, 쳐야지만 근육이 좀 더 발달하고 더 커지고 그렇게 되는데 집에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서 저는 좀 본격적으로 몸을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헬스장을 간 거고 헬스장을 못 간다고 해서 꼭 다이어트를 못 하는 건 아니에요. 헬스장 가는 게 민망하다, 뭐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해야 되는데 너무 부끄러워요. 운동하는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게 너무 창피해요. 음, 근데 이거는 잠깐 딴 얘기인데 저한테 헬스장 갈 때 화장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 지우지 않는 이상 헬스장 갈 때는 화장을 안 해요. 왜냐면 헬스장은 제가 예뻐 보이려고 가는 곳이 아니거든요. 그곳은 예뻐지기 위해서 가는 곳이지 굳이 헬스장에서 내가 나를 꾸미고 예뻐 보이고 싶어하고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헬스장에 가보면 정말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근육이 막 이렇게 많으신 분들도 있고 정말 마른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좀 체중을 감량하셔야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저는 그런 사람들을 다 보면서 그냥 다 멋있어 보였어요. 헬스장 가는 거 정말 힘들고 고단하고 막 귀찮고 그런 일인데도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좀 더 낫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용기를 내서 좀 귀찮아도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자극도 되고 진짜 멋있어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그곳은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기피해야 하는 곳이 아니에요. 물론 그 마음이 어떤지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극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막상 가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거기서 운동 잘하는 뭐 남자분들이건 여자분들이건 거기는 진짜 자기 애가 넘치는 사람들이라서 내 몸을 보고 막 어, 몸 좋은데? 막 이러고 있지 다른 사람 운동하는 거 진짜 신경 안 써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움츠러들지 마시고 네, 그냥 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헬스를 오래 못 가요 라는 분들이 많았어요. 헬스 외의 이야기는 조금 뒤에 할게요. 일단 저는 헬스장은 일단은 한 달씩 끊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막 삼 개월, 일 년 끊으면 더 저렴하긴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처음부터 오래 갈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일단 목표를 잡아야 되는데 목표를 한 달 동안 헬스장을 꾸준히 가기를 하면 쉬워요. 세 달, 일 년 이렇게 되면 아, 이번 주 안 가도 되지, 다음 주 안 가도 되지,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목표가 해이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게임을 하든 공부를 하든 되게 조금 조금 조금씩의 목표가 있잖아요. 뭔가 퀘스트 하는 것처럼 일단 처음 가는 분이시라면 한 달을 먼저 끊어보세요. 그 다음에 쉽게 살 빼고 싶어요 라는 댓글도 꽤나 많았는데 어, 안 됩니다. <laughs> 쉽게 살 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정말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그렇게 힘들어가면서 살을 빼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쉽게 살을 뺄 수 있는 방법은 진짜 진짜 없어요. 저도 제가 운동을 좋아한다고는 했지만 운동 가는 게 재밌는 거지 저는 그것보다 침대에서 뒹굴대는 게 더 좋거든요. 저도. 티비 보는 게 더 좋고 뭐 웹툰 보는 것도 좋고 먹는 건 당연히 더 좋아하고 이것들보다 헬스장 가는 게 재밌어서 헬스장을 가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가야만 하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살 뺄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살 빼려고 진짜 진짜 힘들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야 그런 몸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안 먹으면 빠지지 않을까요? 당연히 안 먹으면 빠져요. 근데 평생 안 먹을 순 없잖아요. 평생 여러분이 샐러드만 먹고 토마토만 먹고 고구마만 먹고 하다못해 연예인들도 컴백 기간에 그렇게 빡세게 하는 거지 그렇게 평생 못 먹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 먹으면 이게 사람의 심리라는 게 보상 심리가 진짜 무섭거든요. 내가 이만큼 안 먹었으니까 요거 조금 더 먹어도 되겠지? 이거 조금 더 먹어도 되겠지? 하는 것들이 쌓이면 진짜 그냥 밥 먹는 게 나아요. <laughs> 무리하게 굶어버리면 이게 스트레스 받으면 당연히 폭식을 할 수가 있고 폭식하고 나서 굶고 폭식하고 나서 굶고 하면 굶는 기간 동안 몸이 어, 영양분을 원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먹는 순간 전부 다 지방으로 변해버려요. 그냥 똑같이 먹었으면은 지방은 조금 뭐 다른 거 조금 조금 조금씩 저장돼서 뭐 쉽게 소비할 수 있겠지만 안 먹다가 이렇게 먹어버리면 조금만 먹어도 이게 다 지방으로 변해버려요. 그래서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거나 폭식하거나 하지 마시고 만약에 조금 더 많이 먹더라도 그 다음에 절대 굶지 말고 그냥 조금만 덜 먹으면 돼요. 오히려 안 먹는 거는 진짜 진짜 몸에 안 좋으니까 네, 절대 굶으면 안 돼요. 그리고 운동 갈 시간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굳이 시간 내서 못한다면 평소에 생활 습관을 운동을 할 수 있는 습관을 많이 들이세요. 많이 걸어 다니는 거, 계단 오르내리는 거. 사실 운동이라는 게 저처럼 이제 헬스 가서 근육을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라면 어, 그냥 생활에서 많이 움직이면 그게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뭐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음, 그렇게 시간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내가 어떻게 하면 많이 움직일 수 있을까 하는 거를 잘 생각해 두시고 네, 간식 좀 덜 먹고 야식 끊고 외식 좀 덜 하면서 많이 움직이시면 그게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는 평생의 숙제라고 하는데 어떻게 즐기게 됐나요? 그쵸. 진짜 여자들한테 다이어트는 평생의 숙제이자 진짜 끝나지 않는 그런 과제인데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만약에 이 다이어트가 정말 재미없고 너무 힘들고 막 스트레스 만땅이면은 진짜 평생 동안 과제하고 숙제하는 기분으로 하는 건데 그냥 저처럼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재밌게 뭔가 좀 먹고 싶을 때 좀 먹고 운동할 때 하고 하는 식으로 일상생활에 녹여들이면 전혀 이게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과제가 아니에요. 그냥 내 일상생활, 내가 밥 먹고 잠자고 뭐 티비 보고 핸드폰하고 하는 것처럼 그냥 내 일상의 한 부분이지 절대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절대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몸은 정말 평생 가꿔야 되기 때문에 네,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된다고 오늘도 강조를 드립니다.
식욕 억제하는 법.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날이 오거나 그럴 때 식욕이 막 이렇게 폭발하잖아요. 아니면 그냥 뭔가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저는 이렇게 참다가 진짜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먹어요. 그냥 조금 더 먹고 조금 더 운동을 해요. 이거를 너무 참으면 제가 항상 이야기하다시피 스트레스가 되고 폭식으로 이어지고 결국엔 폭망 <laughs> 하게 되니까 그냥 스트레스 안 받게 조금 먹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운동하고. 그래서 저도 그날이 오면 단 게 정말 많이 땡기고 과자도 땡기고 안 먹다가 진짜 막 아이스크림도 먹고 막 먹거든요. 근데 그냥 이걸 참았다가 두세 개를 먹느니 그냥 지금 땡길 때 하나만 먹고 네 말죠. <laughs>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먹는 건 아니고 네, 꼭 참다가 안 될 것 같을 때 먹습니다. 그리고 먹고 나서는 대가를 치러요. <laughs> 그리고 밤에 먹을 게 땡길 때는 먹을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먹어요. 뭐 오이를 먹는다든지 아몬드나 두부, 뭐 계란 이런 것들. 어떤 날은 제가 진짜 바나나도 먹고 고구마도 먹고 오이도 먹고 계란도 먹고 과일도 먹고 진짜 많이 먹을 때도 있어요. 근데 뭔가 이거를 참고 참다가 보쌈을 시켜 먹거나 피자를 시켜 먹거나 치킨을 시켜 먹느니 그냥 배고플 때 먹을 수 있는 거 조금 조금 조금씩 먹어서 좀 건강한 음식으로 차라리 먹자 하는 마음으로 그냥 먹습니다. 대신에 잠들기 네 시간 전부터는 웬만하면 안 먹는 게 좋대요. 그 다음에 엄청난 자잘한 질문들이 되게 많았어요. 밥 먹을 때 물 먹으면 안 되나요? 뭐 운동하고 나서 바로 앉으면 안 되나요? 네, 물론 다 안 하면 좋아요. 근데 저는 그냥 다 해요. 저는 밥 먹을 때 물도 되게 많이 먹고 운동하고 나서 힘들어서 그냥 바로 주저앉아 있기도 하고 밥 먹고 바로 눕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그런 게 아직 내 생활 습관이 안 됐다면 이거 하나하나 하나가 다 스트레스예요. 막 밥 먹을 때 물 많이 마셔야 되는데 못 먹으면 이것도 스트레스고, 그냥 저는 차라리 어느 정도 저랑 타협을 해요. 그냥 내가 이 정도는 좀 덜 먹고 있으니까 이건 그냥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좀 타협을 하고, 그거 조그만 거 안 하고 스트레스를 이만큼 받느니 그냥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냥 요거 조금 손해를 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근력 운동은 나중에 하면 안 되나요? 어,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살 뺄 때 같이 하세요. <laughs> 유산소 하면서 같이 하세요. 그냥 유산소만 삼십 분 하는 것보다 근력 운동 삼십 분 하고 유산소 삼십 분 하는 게 지방이 훨씬 더 많이 빠지기도 하고, 굳이 뭐하러 힘들게 지방 빼고 그 다음에 근육을 만들어요. 그거 진짜 힘들거든요. 따로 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굳이 유산소 먼저 하고 나중에 살 빼고 근력 운동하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근육 없이 지방만 덜어낸 몸은 별로 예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살도 쉽게 다시 찔 수 있고. 학생인데 헬스해도 되나요? 가면 안 된다는 법은 없어요. 제가 가는 헬스장 여러 군데에서도 되게 학생분들, 어린 친구들도 많이 봤고, 근데 이제 만약에 성장기이신 분이라면 헬스를 막 무겁게 하고 하면 키가 안 클 수도 있으니까 키 크는 운동 위주로 하시면 돼요. 보통 이제 어린 친구들은 피티를 받아도 막 머신 쓰면서 근력 운동 하지 않고 이제 맨몸으로 할 수 있는 막 이렇게 뛰어다니거나 하는 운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쨌거나 어릴 때부터 운동을 하면 좋아요. 그 다음에 왠지 모르겠지만 정말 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옷은 뭐 입고 해요? <laughs> 저는 지금 이제 제 운동복이 있지만 예전에는 헬스장에서 나눠주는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그거는 입으라고 주는 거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헬스장에서 그 헬스복을 입고 하세요. 만약에 그 헬스복 옷이 너무 별로고 안 예쁘다면 그냥 반바지 반팔티 입고 가셔도 되고 운동할 때 불편하지 않는 옷이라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레깅스 소개할 때 어떤 분이 몸매 되게 안 예쁘고 뒤태 진짜 별론데 왜 레깅스 무슨 자신감으로 입어요? 안 민망해요? 이런 <laughs> 이런 글이 있었는데 레깅스를 입는 건 몸을 자랑하려고 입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을 조금 더 잘 보고 자세히 보고 그리고 운동하기 편하기 위해서 입는 옷이지, 저도 처음에는 헬스장에서 나눠준 옷을 입었는데 나중에 뭔가 좀 무겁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반바지가 좀 길었거든요. 이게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제 몸에 있는 근육이 움직이는 것도 잘 못 보고 하니까 좀 더 운동하기 편한 레깅스를 입게 되고 뭐 그런 헬스복을 입게 따로 입게 된 건데, 헬스장에 갈 때 어떤 옷을 입던 간에 여러분들이 운동하기 편한 옷이라면 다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육십삼에서 이제 오십사 헬스 가기 전에 어떻게 갔냐고 하시는데, 저는 이제 한 오십이 킬로그램에서 육십삼 킬로그램가 갑자기 급작스럽게 찐 살이어서 이거를 식습관을 좀 조절하고 조금 많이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금방 이렇게 이렇게 빠졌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기 있던 오십사가 <laughs> 제가 헬스장 가기 전에 오십사고 여기 있는 오십사는 제가 헬스장 가서 만들어낸 오십사인데 그 숫자나 몸무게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그리고 예쁘게 살을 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육십삼 대 몸도 진짜 안 예뻤지만 저는 헬스장 가기 전에 오십사 몸도 그렇게 예쁜 몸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좀 덜 먹고 열심히 운동하면 됩니다. 잘 하다가 의지가 없어질 때 어떻게 하나요? 저는 이제 의지가 없을 때는 제가 말했지만 그냥 좀 놔요. 헬스장 가기 싫을 때는 뭐 안 갈 때도 있었고 좀 더 먹고 싶을 때는 그냥 좀 더 먹을 때도 있었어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 나중에 내가 진짜 하고 싶을 때 더 열심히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 내가 이때 좀 쉬었으니까, 아 그래 내가 이때 좀 많이 먹었으니까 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이렇게 불끈 <laughs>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름부터 겨울 직전까지 운동을 진짜 진짜 열심히 하다가 겨울이 되니까 춥고 막 나가기 싫고 막 맛있는 거 먹고 싶고 하는 욕구 때문에 운동을 많이 못 갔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약간 주춤하면서 <laughs> 지방이 좀 찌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살을 빼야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때 쉬었던 게, 아 그래 이때 많이 쉬었으니까 이제 열심히 하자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창 오십사에서 오십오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약간의 정체기 같은 게 있었는데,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아 그래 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내가 본보기가 돼서 열심히 해야지, 내가 이렇게 나태해지면 안 되지 라는 마음으로 조금 덜 먹어가면서 열심히 다시 운동을 하니까 다시 이제 감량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최근 영상을 보면서 얼굴살 진짜 많이 빠졌다, 뭐 했냐? <laughs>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감량하고 있어요, 다시. 그러니까 의지가 없을 때는 조금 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저녁 시간대에 헬스장을 한번 가보세요. 진짜 진짜 많은 분들이 정말 열심히 운동하고 있거든요. 그걸 보면 자극이 됩니다. 아, 가슴에 대해서 많이 <laughs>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어깨 줄이고 싶으시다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옆구리는 은근히 빼기가 쉬워요. 알 빼는 법, 뱃살 빼는 법, 근데 아직도 셀룰라이트가 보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허벅지 살 빼는 법.